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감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아멘.
44년 전 주님이 시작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적은 무리가 모였지만은 그러나 처음부터 복음은 분명히 선포되며 주께서 더해주시는 구원받는 성도들이 더욱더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교회가 이 산호세 지역뿐만이 아니라 열방을 향한 주님의 꿈을 품고 자라기 시작했는데 바로 오늘날 우리 뉴비전 교회입니다. 주께서 허락해 주신 창립 감사주일, 교회 생일을 맞아 교회를 이루는 여러분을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생일 맞은 분에게 그러죠. 생일 축하해요. 옆에 분들에게 그렇게 좀 말씀해 주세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면서 더욱더 중요하게는 생일을 맞은 우리를 서로 축하하는 것만이 아니라 여러분, 교회가 태어나게 하시고 여기까지 자라게 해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해야 할 줄을 압니다. 주께서 우리 교회를 보실 때에 여러분 마음이 어떠실까요? 지금 이 순간도 저 하늘 보좌 위에 앉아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또한 우리 가운데 운행하신 성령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기뻐하실까요? 아니면은 안타까워하실까요? 저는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늘 세워지고 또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아멘 합시다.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 자랑스러워하시고 그래서요, 세상에 더 보여주며 이 시대에 교회다운 교회로 더욱 우뚝 서게 해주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그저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 되고 싶어요 그런다고 저절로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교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근데 많은 경우에 교회 이야기를 하게 되면 나 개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거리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교회 이야기하면 아, 목사님 이야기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는 그 secondary level로 마치 삼자의 입장 아니면 손님의 입장에서 듣는 것 같을 수 있는데 여러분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이야기는 여러분 이야기입니다. 교회 이야기는 내 이야기입니다. 아시는 대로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임 아닙니까?
그렇게 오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에 대한 이 말씀이 내 신앙에 대한 말씀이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인 것을 알고 그러면서 우리 자신을 이 말씀 가운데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을 가지고 그 기쁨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전해주는 교회, 그 교회는 어떤 신앙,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요? 바울의 편지에서 보여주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면서 내 신앙, 우리 교회의 모습을 한번 비춰봅시다. 데살로니가 교회, 주님이 특별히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하시는 교회였습니다. 복음이 유럽에 전해지기 시작할 즈음에 개척되었던 교회인데요. 여러 교회들이 또한 세워지는 가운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 교회는 처음부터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분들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 영적 DNA가요, 처음부터 그렇게 형성이 된 것 같아요. 그 내용을 1절에서 봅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이 편지를 쓰는 바울이 말하지요. 우리가 한 일이 헛되지 않았다고요. 많은 수고와 노력, 심지어 위험과 고난을 당했어도 그 모든 것이 it was worthwhile, 가치 있고 유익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말이 무슨 말인지 2장을 쭉 보면은요, 이야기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결론에 2장 맨 마지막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들 자신을 보십시오. 당신들이 바로 우리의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라는 그런 말을 해요. 여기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성도들에게 있는 첫 번째 모습을 바로 이 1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 거기에서 glean, 우리가 붙잡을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헛되지 않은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헛되지 않은 삶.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한 그 기록이 사도행전 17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나옵니다. 빌립보를 떠나 데살로니가에 왔을 때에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 것을 보고 3주에 걸쳐 안식일마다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펴고 가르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그 가운데는 이방인들도 있었어요. 그것을 본 유대인들이 시기하기 시작했죠. 바울이 머물던 집을 습격합니다. 데살로니가에 더 있다가는 이제 예수님을 막 믿게 된 성도들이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서 더 이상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을 신앙으로 양육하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계획들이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떠날 수밖에 없었지요. 너무 안타까웠어요.
마치 지금까지 해왔던 그 모든 일이 한순간 물거품이 되는 그러한 모멘트에 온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헛수고였구나 생각했는데 예수님을 믿게 된 지 얼마 안 돼 마치 젖먹이 갓난 아이 같은 그런 성도들을 이 박해 가운데 그냥 내버려두고 떠나야겠기에 데살로니가에서 복음 전함은 결국은 실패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그 성도들이요, 믿음을 지키며 교회가 세워져 간 것을 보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에 들어가 복음을 전한 것이 정말로 헛되지 않았구나, 그걸 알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분명히 이거 한 가지 깨달읍시다. 내 눈에 당장 보이지 않고요, 내가 기대하고 원했던 그 결과를 얻지 못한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행한 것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행한 것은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내가 기대했던 그러한 모습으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결단코 헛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니까 그러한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주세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이 세상에서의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고 심지어 죽음에 던져지는 그러한 경우를 당해도 주의 일에 힘쓴 모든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기억하시고요, 보상해 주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는 결과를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요, 우리의 관심과 수고가 주의 일에 관한 것인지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신 말씀처럼 가족을 위해서 집안에서 하는 그 모든 일들, 또한 직장과 일터에서 하는 모든 수고, 자녀를 양육하는 그러한 애씀, 대인관계, 교회 생활 등 우리가 몸을 가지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이 다 주의 영광을 위해 하는 것이죠. 하는 것인지요. 그러며 주의 일을 찾고 주의 일에 참여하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려고 하는지요. 아니면은 그런 생각 없이 그저 매일매일 다람쥐가 바퀴채 돌리듯이 그냥 바쁘게만 살고 있는 건 아닌지요.
전도서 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세상 권세와 부귀 영화를 다 누려보았던 솔로몬이요, 인생 마지막에 전도서를 기록하면서 자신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보았지만 알고 보니까 다 헛되고 자기를 위하여 유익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세계 역사에 기록된 유명한 한 사람, 알렉산더 대왕 아시죠? 그리스 마게도냐의 왕위에 오른 후에 그가 가진 그 야망을 펼치면서 원정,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를 정복합니다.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 등 3대륙에 걸친 대제국을 세운 왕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돌아오는 길에 열병을 얻어 그가 죽게 되는데 그때 그의 나이 33살밖에 안 됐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 많은 것을 빼앗아 인생의 그 모든 ambition, 야망을 이루었다 한들 어찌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적의 화살과 칼이 언제 자기 생명을 앗아갈지 모르는 그런 살벌한 전쟁터를 다니면서 순간순간 살아남는 것만이 아니라 계속 승리를 쟁취하며 그렇게 살았는데, 그러나 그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은 어떻게 생명을 잃게 돼요? 겨우 병에 걸려 허무하게 끝나는 그의 인생이 되었어요. 이걸 보면서 모든 것이 헛되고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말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오래전 이런 안타까운 스토리를 접했습니다. 독거하는 노인이 죽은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너무 가난했어요. 작은 방 안에서 홀로 살고 있었던 분인데, 그런데 그 현장을 가서 보니까요, 제대로 돌본 흔적이 없어서 그 작은 방 안 여기저기 쓰레기가 쌓여 있었어요. 가족도 있었을 텐데 왜 그랬는지 외롭게 살다 인생을 마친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물건들을 정리하고 버릴 것을 버리는 가운데 깜짝 놀랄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침대 베개 속에 엄청난 금액의 돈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 돈이면 가난하게 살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베풀고 나눠주며 유익한 인생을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그랬을까? 왜 감추어 자기만 간직하고 있다가 그렇게 비참하게 인생을 마쳤을까요?
헛되지 않은 삶, 정말 헛되지 않은 신앙을 세워가는 여러분과 우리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헛되지 않은 삶은 어떤 삶으로 사는지 전도서 맨 마지막에 결론으로 이렇게 말해줘요. 전도서 12장 맨 마지막 장 1절과 그리고 맨 마지막 9절인 13절, 14절에 말해줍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지요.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마음과 삶은 주님을 기억하고 주의 일에 커넥션, 연관을 지으면서 주의 일에 힘쓰는 결코 헛되지 않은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의 기쁨이 되는 교회를 세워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요, 두 번째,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그 교회는 어떤 성도들로 구성을 이루는가? 하나님을 힘입는 삶으로 사는 성도들로 그런 교회가 세워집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힘입은 삶. 2절에 보니까 그 내용을 말해주고 있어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하나님을 모르고 부인하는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끊임없는 전투에 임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를 둘러싼 그러한 외부의 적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 가치관, 세상 문화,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사는 인생들, 기독교 신앙이요 세상에서 배제되고 배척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영적인 세계를 생각해 볼 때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영, 사탄 마귀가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원수, 이러한 적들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노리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싸워야 되는 이 전투는 그저 외부에 있는 적들을 대항하는 그것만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는 옛사람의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을 광야에서 살 때에 매일매일이 기적의 삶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생각은 애굽에서 살던 때를 그리워하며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돌봐주시는 그 구름기둥, 불기둥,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 그리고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생수, 그 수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는데도 감사와 감동이 아니라 불평과 원망으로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다는 그것은 다 까맣게 잊어버리고 옛 삶에 대한 향수병에 빠져드는 것을 보면은 여러분, 우리 신앙을 무너뜨리는 적군은요, 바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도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의 성도들로 함께 모여 이룬 신앙의 공동체 교회 안에도 이러한 숨어있는 적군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걸 생각해 볼 때에 정말로 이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것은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 의지와 경험으로는 안 돼요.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해보겠다는 순간 우리는 미끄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를 의지해야 합니다. 주를 힘입어야 합니다. 목동 다윗이 적장 골리앗을 대결하려고 나설 때 무엇을 의지했는지 사무엘상 17장에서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힘을 의지했습니다. 사람의 계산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골리앗을 쳐서 승리하는 것을 다윗 자신의 힘과 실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힘입음으로써 이루어냈다 이 말이에요. 지난날에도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했던 바울, 그러나 거기에서도 주를 힘입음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탄생한 것을 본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에 와서도 많은 싸움 중에도 하나님을 힘입음으로 복음을 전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우리 교회는요, 항상 주를 힘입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44년의 우리의 여정이 바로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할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교회다운 교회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주를 힘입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저는 기도합니다. 주여, 오순절날 기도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불같은 성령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불같은 성령을 주옵소서. 성령을 힘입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복음을 살아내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때로는 세상의 흐름에 정반대 방향으로 역류해야 하는 그 수고와 치러야 하는 대가가 요구되기도 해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힘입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어제 토요 새벽 예배 때요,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은 성도님들이 나오셨어요. 그리고 기도했어요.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던 그 기도를 본받아 우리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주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구별된 교회 되어서, 거룩한 교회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해주는 우리 신앙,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힘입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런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힘입는 신앙을 경험해야 되겠어요. 기도하며 주의 뜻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순종하고자 할 때 주를 힘입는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주의 성령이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신앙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의 힘을 입어 복음 사명을 감당하는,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신앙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린다고요? 헛되지 않는 삶을 사는 신앙. 또한 하나님을 힘입은 삶으로 주의 기쁨이 되자고 했는데, 그것에 더불어 마지막 여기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옳게 여김받는 삶. 3절에서 5절까지 그 내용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같이 읽어보지요. 시작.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하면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깨닫기 위해서 이 말을 하는 바울이 왜 이런 말을 하는가, 그 당시의 시대는 어떤 시대였는가를 알면 좀 도움이 됩니다. 바울의 시대에는요, 철학을 말하고 그리고 종교의 그 깊은 도를 말하고 가르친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헬라 철학가들, 소크라테스 그리고 아리스타로, 그 외에도 많은 이러한 철학가들이요, 도시 도시를 다니면서 자기들이 생각하는 세상관에 대해서 말하고 가르치고 서로 대화 나누면서 그렇게 다이얼로그를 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았어요. 그것만이 아니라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런데 그들 가운데에는 간사함, 부정, 속임수, 아첨하고 탐심을 숨기면서 자기들의 이익과 명예를 위해 능숙한 말로 사람들을 유혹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복음이 전파된 것을 막으려고 하는 자들이요, 바울이 바로 그런 자다라고 그렇게 악소문을 퍼뜨리며 복음 전파를 막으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고 애썼죠. 여러분, 바울 시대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 시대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그래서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지 않습니까? 세상에 있는 우리와 상관없는 사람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우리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오는 그러한 케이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서 이렇게 간사하고 부정한 말을 하고 속임수를 말하고 아첨하고 탐심을 숨기면서 자기 이익과 명예를 위해서 능숙한 말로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멀리 교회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혹시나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는지, 혹시나 내 안에 있지는 않은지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잘 아는 유대인들의 그 종교 지도자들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이 없었습니다. 누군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한다고 생각이 되면은요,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달겨들었어요. 대적했어요. 그러한 그들의 열정 때문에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의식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신들의 명예와 권위를 앞세웠고요, 거짓과 위선의 말을 했고 탐심을 품었으며 이기적인 행동을 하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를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는 합리화시키면서 다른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는 정죄하기에 빨랐습니다. 자기들의 잘못이 드러날수록 더욱 숨기려고 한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존재를 머리로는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그 presence, 임재 앞에서 있다는 coram Deo, in the presence of God, 이러한 신앙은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만 묘사하는 이야기입니까? 오늘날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나를 표현하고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하지만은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인식하며 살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시 본문을 보면은요, 바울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는 것을 우선으로 삼는다라는 말을 해요. 또한 거짓된 속임수와 탐심이 아니고 우리의 진실됨을 하나님이 증언하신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the highest priority, 가장 중요한 최우선으로 삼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옳게 여김받는 삶을 살기를 소원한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애쓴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내 눈에는 주님이 계신 것이 안 보이고 그리고 내 귀에는 주의 음성이 안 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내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죠. 좋을 때에도 그리고 어렵고 힘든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서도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믿고 행동하며 맡기고 부르짖고 찾으며 코람데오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4절 첫 부분에 보니까요, 바울이 그러한 신앙으로 살아갔는데 그러한 바울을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셨는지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다. 여러분, 이 말이 정말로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바울에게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믿는다. 네가 진짜다. 내가 너를 믿는다. 그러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의 복음을 너에게 맡긴다. 이 복음을 전해라. 그렇게 맡겨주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삶을 사모하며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옳게 여김받는 삶, 하나님께 옳게 여김받는 교회, 분명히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인 것을 확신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로 그런 크리스찬이 되고 여러분과 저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그런 교회는 어떤 성도들로 구성원을 이루고 있을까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헛되지 않은 주를 위하여 주의 일에 힘쓰는 삶을 살려고 애쓰는 분들이에요. 하나님을 힘입은 오직 성령에 의존하는 그러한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에요. 하나님께 옳게 여김받는, 항상 주의 임재를 의식하고 고백하며 주로부터 인정받기를 간절히 마음으로 소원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인 것입니다.
그런 신앙의 자리에서 새롭게 다시 출발하기 위해서 주의 특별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은혜요? 주의 생명, 주의 피, 바로 주의 보혈의 은혜가 필요해요. 우리의 죄와 허물, 우리의 위선, 우리의 부끄러움 다 씻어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과 연합하여 주를 위해 살게 해주시는 그 은혜, 그것을요, 주의 성찬에 참여함으로 주님으로부터 받기를 소원합니다.